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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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미 사무라이! 소리 안 질러? 소리라도 질러야지, 임마!
야, 누가 구미 사무라이 이렇게 하는 소리를 넣어.
아니, 쟤는.
구미 사무라이 소리 질러! <laughs>
야, 너는 껴하나만 입고 써놓고 뭐 소리는 질러야지. <laughs> 농담.
아까 장발남을 만났는데 구미 사무라이가 이겨가지고 너무 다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고생했어. 네.
아, 졌으면은 자기까지 내려치게 된다고 이겨서 천만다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너무나 기도하고 있었대. 예. 맞아, 맞아.
아, 야, 근데 오늘 경기 일단은 다 재밌었고, 이거 나는 이 분위기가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예. 어떻게 봤어요? 예.
이거는 아, 여기서 무조건 계속해야 된다.
분위기 자체가.
근데 이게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재밌지 않았어? 이게 너무 우리가 막 잘했다고 하면은 너무 자화자찬이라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근데 저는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솔직하게 ZFN 두 번째보다 재밌었어요.
맞아, 나도 그래.
그렇잖아요?
이게 관중들이랑 다 이렇게 막 가까이서 보고, 아니 여기서 경기를 보는 게 어딨어?
맞아요.
여기서 경기를 보는 거잖아.
사실 우리가 앉아있던 이 앞에보다 이 2층이 진짜 명당이었어, 명당.
여기는 거의 한 2m? 2m 정도밖에 안 되니까.
아니 바로 앞에서 진짜 직관하는 거야. 어떤
예.
여기 위에 핸드폰 떨어뜨리면 케이지에 들어가는 거야. 아, 진짜로 난 그 걱정했다니까.
<laughs>
음료 같은 거 떨어뜨릴까 봐.
그러니까 그거를 의도하신 거예요? 이제 가까이서 보는 거를?
갑자기 번뜩 생각난 거지. 콜로세움이라는 게 우리가 오리진의 모티브였는데,
피부나 뭐 이런.
그러네요.
이게 딱 그 생각이 나가지고 딱 했는데 또 내가 했다.
아이,
아, 결국 자기 <laughs>
내가 형 또 제가
잘했다.
잘해.
우리 대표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아이.
이뤄냈다.
아유,
너무 좋다.
너무 좋은 선택이었어요.
윤성아.
와!
아이고, 오늘의 메인 이벤트.
예! 피날레, 피날레! 와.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막 단체 대표지만 너의 또 체육관 관장이기도 하지만 이게 편향적으로 한 것도 아니고 약한 상대를 붙인 것도 아니고.
근데 진짜 상대도 UFC 출신이고 <clears throat> 전 상대도 UFC 출신이니까 우리 관장님은 더 높은 곳을 진짜 한번 찾아줘야 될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솔직하게 말하면 황인수 정도가 되면 이제 뭐 KO가 막 거의 막 90%가 되고 이러면, 그런데 이제 아직 이번에도 그래서 내가 진짜 KO를 이기길 너무너무 바랬는데
아,
1라운드부터 3라운드까지 계속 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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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계속 그러더라고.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주문을 외우고 있더라고 계속.
이게 그거 되게 어려운 거지만 사람을 KO시킨다는 게 그냥 혼자 기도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마치 들은 것처럼 3라운드에 KO로 딱 시켜가지고 기가 막혔습니다.
다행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손에 느낌이 났니? 바디로 쓰러진 것 같은데, 그치?
바디로 쓰러졌어요.
바디로.
손에 이렇게 느낌이 났어?
안 났어요.
아, 그래?
그냥 스파링 하듯이 툭 올렸는데
오.
말해.
일반부 회원님들을 계속 바디로 보내가지고
아, 진짜로?
<laughs> 연습하려고.
아, 자기 연습하려고 일반 관객을.
연습. 예.
일반부 회원님.
<laughs> 아니 어때요? UFC 경험 지난번에도 해봤고 이번에도 UFC를 경험자를 두 번 상대해봤는데 UFC의 진입 장벽이 어떤 것 같아요?
셉니다. 네, 세요. 확실히.
근데 내가 더 세다.
<laughs> 아니, 아니, 세요.
근데 내가 잡아냈다.
딱 그래서
결국엔 확실히 세다.
더 세다 내가.
이겼으니까.
아 그래 잘했어.
<laughs> 다행이다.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느낌 자체가 그 곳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간 것 같아서 진짜 응원하겠습니다. 큰 무대로.
그러니까 이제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UFC 출신 선수들 2명 잡았고 뭐 노아 온 사람을 막 늙은 사람을 잡은 것도 아니고 뭐 어쨌든 실력으로 잡아냈고 어쨌든 기회가 있다면 내가 만들어 줄 거고 만들어 주는 거는 내가 제일 잘할 자신이 있다 나는.
맞아요. 멋있어.
울지 마. 왜 울어 그리고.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지금 안 합니다.
아까 진짜 너무 처음 봤는데.
네. 뭘.
똑같이 똑같이 열심히 하고
오.
예, 똑같이.
그러자.
네.
됐어 가 이제.
네.
고생했습니다.
그래 가.
잘했어요, 잘했어요.
축하드려요.
축하해요.
광인 광인 좋아.
양산광인!
양산광인!
내가 숨을 못 쉬었다. 숨을. 경기를 보면서 내가 숨을 못 쉬었다.
와.
아, 또 1라운드 때 교통사고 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내가 더 놀랬어. <laughs> 얘랑 나랑 옆에 있는데 내가 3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
와. 아, 진짜, 진짜 숨을 못 쉬더라고요.
그래도 2라운드 때는 원래 제 움직임 좀 나았지 않습니까?
잘했어 잘했어.
그렇죠.
오늘 Fight of the Night 아닐까?
아니, 또
사실 그렇지. 왜냐면 약간 역전을 하는 느낌도 있었고.
제일 재밌는 경기 아니었어?
네, 역전,
근데 마지막에 솔직히 1라운드에 좀 많이 맞았잖아요.
예.
2라운드 때 어떤 느낌으로 임했어요?
1라운드 때, 제 영상을 보고 오직 저를 위한 상대인 것 같아가지고, 아, 이거 연습만 했구나.
네. 오.
그럼 나는 한 번 더 꼬아서 가자 해가지고, 원래 저는 잽부터 때리는데, 보시면, 하이라이트 보시면 투 먼저 나가고 그 다음에 많이 나갔을 거예요.
네. 그 순간에 바꾼 거예요.
네, 그냥 이렇게 하면 질 것 같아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아, 네.
와. 짜증나서?
지금 시합 끝나고 이겼는데 지금 이 찝찝한 느낌, 선수들이 <laughs> 왜 이겨도 기분이 안 좋은지 알 것 같은 느낌이 지금 저번 시합 때는 만족했거든요.
아. 네.
근데 이번 시합은 진짜 제가 운동 안 한 티가 너무 많이 나서 감량만 한 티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웠고, 이번에는 감량만 하지 않고 감량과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면 미들급 최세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아.
진짜로.
와.
오.
저 또 여자친구가 간이 사우나 사준다 해가지고 간이 사우나도,
간이성.
간이 사우나요?
네, 간이 사우나, 네, 있잖아요. 앉아서 선수들 많이 쓰는 거.
와.
집에서 하는 거야?
<laughs> 네, 집에서 하는 거.
오.
오, 투자를 하네요, 친구가.
네, 사준다 해가지고. <laughs>
야, 여자친구가 보는 눈이 있네.
하지 말랍니다, 계속.
하지 말래요?
네, 엄마도 하지 말라고, 여자친구도 하지 말라고.
오늘 경기 보면서 아마 <laughs> 이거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네.
오늘 경기 보면서 더 할 정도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놀려가지고 계속.
이제 시합 언제 하고 싶어?
아,
저 연말에 하고 싶습니다. 또 연말에 제 생일도 있어가지고 같이 그때
연말에. 오케이.
오.
오.
터트리는 느낌으로 같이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본인만 준비가 되면 나는 언제든 시합은 이제 올해 계속 열릴 거니까 본인은 원하는 대로 들어갈 수 있고 원하는 체급에 들어갈 수 있고 다 준비할 수 있어.
네. 네, 84kg. 네. 이번엔 84kg 미들급 최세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보여주자.
아.
화이팅!
네, 화이팅!
네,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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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동규 일로 와봐요. 야,
와! 오, 첫 번째 승리자.
그래, 첫 번째 스타터.
와.
사실 처음 좀 뭔가 고백을 하자면 김채현 선수가 먼저 이렇게 선정이 되고
예.
네.
상대를 찾은 거지.
네네.
그러다가 함효준 선수가 이렇게 있다가 손 부러지고 같은 팀에 본인이 들어갔잖아.
예.
네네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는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아, 저 근데 기대하실 거라 생각 안 했어요. 제가 보여드린 게 없으니까.
그냥 제가 찬물을 끼얹어야겠다 이 생각만 했습니다.
아, 따뜻한 물이었지, 진짜로.
아, 똑같은 내 재산인데. 완전 따뜻한 물이지.
아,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국내에서 최고 연타가 52연타였거든요? 52연타를 넘어서 한 100연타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원래 연타를 연습한 거예요?
네, 패드 칠 때 아까 계속 연습했던 거 나와가지고.
근데 김채현 선수도 그 진짜로 이기고 싶었나 봐.
와.
그 와중에서도 계속 휘두르고.
그러니까 아니 진짜 좀 빨리 말리 안 쓰러져가지고 계속.
근데 말리기도 좀 그런 게 본인이 하면서도 살아났어.
그러니까요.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진짜 바디 때리는 걸 깜빡해가지고 바디를
깜빡을 했어.
깜빡했어.
네, 깜빡했습니다.
<laughs>
맞아서 깜빡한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정신없어서 깜빡한 거야.
네, 하다 이제 바디 쳤는데 뭐 운 좋게 맞아서 다행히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첫 번째 경기 진짜 멋있었어.
와.
진짜 우리의 미래.
아, 감사합니다, 진짜.
처음에 스타트를 너무나 잘 끊어준 것 같아, 진짜.
맞아요.
1라운드.
조금 부담도 좀 됐었는데 왜냐면 처음에 잘해야 관객들도 좋아하시니까 봐.
이제 뭐 본인의 이름을 좀 확실하게 좀 알렸겠다.
멋지다, 멋지다.
아, 이런 진짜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카메라 보고 한번 어필 한번 해봐요.
여기 무대.
네.
예.
아, 진짜 ZFN 너무 좋습니다, 진짜. 뛰게 돼가지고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아니, 아부 말고 본인 어필하라고.
네. 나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거.
<laughs> 샤크.
아, 저 다른 거 영상 보면 레슬링 하는 것만 있는데 저 오늘 보셨다시피 타격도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와.
뭐 타격이면 타격, 레슬링이면 레슬링 자신 있으니까 앞으로 지켜봐 주십시오. 샤크 이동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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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아니, 너무 고맙고
너무 멋있었어.
오리진 스타트를 잘 끊어줘, 진짜.
예.
감사합니다.
본인도 시합하고 싶을 때 얘기해.
네, 제가 이제 군대를 갔다 와야 되죠.
언제 하고 싶어?
6월에
언제, 언제, 언제?
뺄까요?
<laughs> 언제?
자기 어필 왜 한 거야?
잠깐만, 잠깐만.
어? 군대 상사한테 한 거야?
야,
뭐야, 자기 어필 왜?
계속 이름을 얘기한 거 보니까 군대 갔다 올 동안
2년 뒤에
기억해 주세요.
기다려달라. <laughs> 언제 가는데?
네. 저 지금 80일 남았습니다.
80일 남았어요?
가는 게
네.
아, 근데 금방 요즘은 짧아. 그 생활 짧으니까.
1년 반인데.
근데 갔다 와서 더 성장할 자신 있잖아요, 그죠?
아, 당연히.
갔다 와야지 뭐. 갔다 와야지. 가.
예.
됐어.
네.
가.
고생했습니다.
됐어.
예, 가세요.
<laughs>
예.
됐어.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laughs> 최은석 선수.
최은석 선수, 야, 잘생겼다. 잘생겼다.
아, 근데 내가 열받는 게 파이터백 버리고 나랑 계약하자 그랬더니 안 된대.
예. 어? 아.
뼈를 묻어야 된대.
네,
왜?
의리가 있네, 그것도.
로드 FC랑 의리가 있어. 이게 멋있는 거지.
의리 있는 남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야,
아, 됐다. 네가 해라.
아, 왜 그래, 왜 그래.
나!
어때요, 오늘 경기는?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
아, 오늘 경기 제 생각에는 6경기 중에 제일 화끈하지 않았나.
어.
MVP Fighter Performance of the Night.
맞아.
진짜 가장 임팩트 있고.
근데
보너스 혹시?
보너스. 아, 이거 카드로 너네 대표님한테 달라 그래라.
아! 보너스를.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은 게, 이게 F2 딱 페레이라 스타일로 나왔잖아요.
아무튼 진짜 너무 고맙고.
아, 네.
연습을 평소에 하는 거예요?
이번에 엄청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냥 길거리 가다가도 하고 스파링에서 연습하고 생각하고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했더니 진짜 나왔던 것 같아요.
오. 예. 예. 아, 근데 오타쿠 선수가 처음에 저돌적인 게 깜짝 놀랐어요.
우와.
그때 기분이 어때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들어올 때?
와, 근데 저희
예.
약간 예상한 것 같아, 약간.
감독님이 네, 맞아요. 그냥 도망 다니는 모습이 조금 보였는데 그게 일부러 체력이 안 좋은 오타쿠 선수를 약간 생각해서 좀 도망 다니는 모습이 있었어요.
아. 예, 예.
진짜 도망 한번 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까 그 도망 갔던데, 여기서?
맞아요. 그리고 딱 소개할 때 이런 식으로 오시더라고요. 그때도 도망갔어요.
아, 도망갔어.
<laughs> 연습, 연습, 연습.
막 그거 되게 웃겼어.
이 하이파이브 하러 왔는데 등을 돌리더라고요.
갔어. 아, 걸로 갔어.
보고 피한 거죠?
네, 도망가야죠.
아.
아무튼 진짜 멋있었고.
야, 진짜 순하게 생겼다.
에.
길거리에서 귀 가리고 이렇게 가다가 귀 빵 가면은
19인가?
이제 20입니다.
그러네.
까만
만으로
20살이에요, 20살 형님.
어?
20살이요?
18.
또 군대는
만으로 18.
아, 근데 아직 안 나요.
가야 되겠네.
가야 되겠네.
야, 이 군대 갈 사람들은 형 줄 섰는데 어떡하지?
거기는 파이트백에서 고민할 상황이고.
아, 그러니까. 그치, 아, 내 선수 아닌데 뭐.
에이, 왜 그래?
<laughs> 농담이고 나도 이제 아쉬운 거지 뭐. 그래도 당연히 갔다 와야 되는 거고.
근데 빨리 갔다 와서 다시 이제 일어서는 게 중요한 것 같으니까.
네.
그리고 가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 아, 내 정찬성 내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까지 한 6번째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자.
<laughs> 어제까지.
근데 그만큼 탐이 나는 거예요.
또.
본인이.
정문홍 회장님 이제 좀 뭐 메시지 주시겠다. 야, 이제 탐내지 말라고.
예. 여튼간에 ZFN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네.
예.
열렸으니까. 오케이. 오늘 진짜
더 멋있는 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또 연락할게.
네.
고마워.
고생했습니다.
네.
멋졌어요.
네.
멋졌어요.
라이온하트 최은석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온하트. 아이,
와우.
예.
좋아.
사자의 심장.
이제 뭐 다 했잖아. 야, 인수야, 여기 가보자 이제.
마이크.
네. 스타, 스타.
아, 굳이 여기까지 또 행차를 해주셨네요.
아이고.
아, 이거 옷을 입고 또 여기까지 행차를 해주셨어요.
아, 또 ZFN 옷도 입고.
야, 멋있다.
아, 왔어 발발 한번 해줘.
이야.
What's up, everybody? Welcome to ZFN.
아, 이걸 내가 이걸 이길 수가 없어서 내가.